이강인이 속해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 구단 선수단 가치 세계 순위에서 무려 2위를 기록하며 화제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글로벌 통계업체 풋볼 벤치마크의 보고서를 인용해 세계 클럽 선수단 가치 순위를 공개했는데요. 1위는 맨시티입니다. 지난 해에 비해 선수단 가치가 9% 상승했습니다. 선수단 가치는 14억 1,400만 유로 2조 530억 원으로 드러났습니다. 세계 클럽 중 2조 원이 넘은 유일한 팀입니다. 엘링 홀란드, 케빈 더 브라위너, 필 포든 등 세계 최고의 선수를 보유한 데 이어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요슈코 그바르디올, 제레미 도쿠, 마테우스 누네스, 마테오 코바시치 등을 영입하며 선수단 가치를 높였습니다. 맨시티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적료로 총 2억 1,100만 파운드 약 3,570억 원을 썼습니다. 이어 공동 2위에 프랑스 거한 파리 생제르맹과 스페인 명가 레알 마드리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PSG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비롯해 곤살로 하무스, 우스만 뎀벨레, 마르코 아센시오, 리카 에르난데스 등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PSG는 15% 상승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새로운 에이스로 등극한 주드 벨링엄 영입으로 대표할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21%의 높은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두 팀의 선수단 가치는 11억 5,200만 유로 약 1조 6,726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최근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 시절 때부터 벌크업을 진행하면서 단단한 몸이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피지컬이 중요한 부분이나 더 중요한 부분은 코어 근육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서 드리블, 탈압박, 몸싸움 등이 더욱 강해진 모습이었죠. 다만 최근 아시안컵 훈련 영상에서 관찰되는 이강인 선수의 허벅지 근육에 무척이나 놀라는 팬들 반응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대표팀 속 이강인의 허벅지 근육이 강조된 사진과 영상을 접한 현지 팬들은 와 정말 허벅지가 대단하다. 한국의 우승을 기원해요. 강인이는 득점왕 되길. 와 대박 아 욕하면 안 되지. 정말 놀랍다. 대박 멘붕. 이강인 선수 대박이다. 와 강인이 진짜 강해 보여. 그니까 강인이 폭발력에 놀랄 수밖에 없지. 우리의 아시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 선수가 음바페에 대해 발언한 내용이 팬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한 이후 처음에는 네이마르 선수와 절정의 케미를 보인 후 네이마르가 떠나고는 완전 음바페 선수와 특급 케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의 경기와 훈련에서 이미 많이 팬들에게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먼저 이전 경기에서와 훈련 때 어땠는지 살펴볼까요?
경기 중 음바페와 이강인의 훈훈한 장면이 연출돼 이목이 쏠렸는데요. 음바페가 이강인을 위해 상대 선수에게 맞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트위터 등에 올라온 영상에 따르면 이강인이 상대 선수에게 다가가 들고 있는 공을 달라고 손짓했는데요. 그러나 상대 선수는 이를 보고도 공을 넘기기는커녕 약을 올렸습니다. 그때 이강인 옆에서 이를 본 음바페는 양손으로 상대 선수를 밀치며 공을 빼앗았습니다. 이내
여기에 도르트문트전에서도 진짜 우리 형 음바페가 나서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2대1 패스를 하려고 패스를 주고 바로 뛰어들어갈 때 상대 선수의 팔에 얼굴을 가격당하며 쓰러졌습니다. 얼굴을 감싸고 쓰러져 파울임을 호소하였는데요.
이때 바로 음바페가 달려와서 상대가 가격한 것임을 호소하고 카드를 줘야 한다고 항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최근 이강인 선수가 화보 촬영을 하면서 인터뷰한 내용이 화제가 되고 있는 건데요. 오늘 디올의 옷을 입고 촬영했어요. 마침 디올은 PSG와 돈독한 우정을 자랑하고 있고 파리를 대표하는 브랜드죠. 팀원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팀원들은 제가 뭘 입고 어떤 화보에 나오는지 대단히 관심이 많아요. 다들 제 슛돌이 시절과 대표팀 사진을 찾아와서 놀리는데 이번 화보를 보면 분명 놀리고 웃고 떠들 생각부터 할 거예요. 특히 음바페 같은 프랑스 선수들이요. 음바페는 그냥 저를 놀리기 위해 태어난 것 같아요. 아마 제일 크게 웃고 떠들지 않을까요? 라는 인터뷰의 내용이 축구 커뮤니티에서 공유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강인 선수가 인싸인 건 알았는데 이 정도로 팀 동료들에게 사랑받고 잘 어울리고 있는지는 몰랐는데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바페 선수와의 케미부터 팀 동료들과 편하게 친밀하게 지내고 있으니 앞으로도 맹활약할 것 같습니다. 이강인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서 가장 장래가 촉망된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카이 페리는 글로벌 매체 스포츠 렌즈 영국판에 게재한 제18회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본선 프리뷰를 통해 이강인을 가장 주목해야 할 한국 선수로 선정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카이 페리는 프리미어리그 노팅엄 포레스트 및 3부리그 버턴 앨비언 등 잉글랜드 프로팀 소속으로 현장 리포트 및 인터뷰를 맡았습니다. 아시안컵에서 가장 강력한 스쿼드를 자랑하는 한국의 다양한 젊은 인재 속에서도 유럽 축구 최고 드리블러 중 하나인 이강인을 으뜸으로 꼽았습니다. 스포츠 렌즈는 뉴욕타임스 및 폭스뉴스 등 미국 유명 언론과 제휴 관계인데요. 웨일스 축구협회 SNS 담당자이기도 했던 카이 페리는 이강인은 성공적인 스페인 라리가 몇 년을 보냈다. 아직 프랑스에서는 불이 붙지 않았지만 벌써 16경기 3득점 2도움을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강인은 2018년부터 유럽축구연맹 리그랭킹 1에서 2위 스페인 무대에서 활동했습니다. 프랑스는 2023년도 유럽리그 랭킹 5위, 파리 생제르맹은 유럽 클럽 랭킹 4위인 명문 클럽이라고 소개했습니다. PSG는 2023년 여름 2200만 유로 약 317억 원을 투자하여 이강인을 영입했다는 점도 전했는데요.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 107년 역사상 두 번째로 많은 이적료 수입이었다는 점도 빼놓지 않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PSG 입단 후 프랑스 리그앙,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프랑스 슈퍼컵에서 경기당 68.4분을 뛰며 90분당 공격 포인트 0.41로 활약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라이트윙, 레프트윙, 폴스나인, 레프트윙백, 중앙 미드필더 등 서로 다른 5개 포지션에서 골 혹은 어시스트를 올렸습니다. 카이 페리의 분석처럼 프랑스 적응을 채 마치기 전인데도 PSG의 전술적인 요구나 선수단 상황에 따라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면서 수준급 공격력까지 보여주는 것은 인상적이라고 호평했습니다. 이강인이 PSG 소속으로 출전한 세계 최고 클럽 대항전 챔피언스리그에서 유럽 축구연맹 리그랭킹 3위 이탈리아 세리에 지난 시즌 우승팀 AC 밀란을 상대로 득점한 것 역시 카이 페리에 의해 영국 독자한테 소개됐습니다.
카이 페리는 이강인이 2026 제23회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을 포함한 지난해 10에서 11월 A매치 4경기에서 4득점 3도움을 몰아치는 등 한국 대표팀에서도 상당히 강력한 공격력을 발휘하는 것도 전하며 극찬했습니다. 여기에 카이페리의 극찬 못지않게 화제가 되고 있는 보도가 있습니다. 축구 전문기자 한준TV에서 보도한 내용인데요. 스페인 명문 레알 마드리드가 아시아 축구연맹 2023 카타르 아시안컵에 스카우트를 파견한 소식이 알려지며 화제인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매체는 젊은 선수들에게 자신을 알릴 좋은 기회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페인 매체 피차은 레알 마드리드 이사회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과 아시안컵에 스카우트를 파견했다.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기 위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구단 사람들은 대륙 토너먼트에서 잠재력을 폭발시킬 선수가 누굴지 알고 싶어 한다면서 레알 마드리드는 인재 발굴에 게을리하지 않고 있다. 최근 레알행 소문 중심에 있는 킬리안 음바페, 엘링 홀란, 알폰소 데이비스 이름이 많이 들리지만 레알 마드리드는 주목받지 않고 있는 선수들도 놓치지 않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네이션스컵이나 아시안컵은 평소에 눈에 띄지 않았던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쇼케이스라고 덧붙였습니다. 스페인 언론사 디펜사 센트럴도 같은 날 원하는 선수를 발견하면 꼭 이번 시즌이 아니더라도 레알은 언젠간 눈여겨본 선수를 데리고 오는 것을 고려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 13일 카타르에서 막을 올렸는데요. 내달 11일 끝나는 약 한 달 동안 열리며 매체의 말처럼 젊은 선수들에겐 자신의 이름을 알릴 절호의 기회입니다. 일본 매체 히카시스포도 레알 마드리드의 스카우트 파견 소식을 전하면서 18세의 레알 마드리드와 계약한 구보 다케후사와 같은 재능을 가진 선수를 파악할 것 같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에 많은 전문가들이 이번 아시안컵에 파견된 레알 마드리드 스카우트의 눈을 이강인이 사로잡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